힙을 같이 흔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1, 2, 3, 4, 왼쪽으로 점프. 5, 6, 7, 8. 1동작 끝났습니다. 2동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점프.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2동작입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2동작. 자, 3동작. 발을 손과 같은 방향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 sweep을 주는 겁니다. 다시 박자에 맞춰서 하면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8. 1에서 1 and 2는 발이 sweep을 가기 때문에 빨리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1 and 2, 3 and 4, 5, 6, 7, 8. 자, 그 다음 동작은 1 and 2 손을 감아서 발은 옆으로, 옆 side step으로 가는 겁니다. 1 and 2, 3, 4에서 hip bounce. 자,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1 and 2, 3, 4, 5에서 왼쪽 체중 옮기면서 6, 볼로 차면서 뒤로 돌 겁니다. 이거를 브러쉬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자, 1 and 2, 3, 4, 왼쪽 브러쉬 놓고 제자리. 카운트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1 and 2, 3, 4, 5, 6, 7, 8. 다음 동작 앞으로 가는데 앞으로 전진해서 사이드 터치할 겁니다. 1, 2, 3, 돌 감아서 3 and 4. 손 가리키는 방향으로 보시고 backward 하겠습니다. 5, 6, 7 and 8. 이 동작을 두 번 하겠어요. 1, 2, 3 and 4, 5, 6, 7 and 8. 두 동작 연결돼서 16 카운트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 7카운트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1 and 2, 3 and 4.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주는 겁니다. 다시 1 and 2, 3 and 4, 5, 6, 7에서 90도 회전.
8. 자, 그 다음에 돌았다고 생각하시고 7, 8 돌았습니다. 그 다음에 힙을 360도 회전을 해주시는데 6박자에 회전을 해주시는 겁니다. 1, 2, 3, 4, 5, 6 제자리 왔습니다. 7, 8은 90도, 90도 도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부터 할게요. 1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2, 2, 3, 4, 5, 6, 7 and 8. 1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A 동작입니다. B 동작 8동작 8카운트, 64카운트입니다. 자, 손을 구리구리 마는 동작인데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1, 2, 3, 4. 오른쪽으로 찔러주시고 앞으로 포인트합니다. 왼발을. 그 다음에 5, 6, 7, 8. 그 다음 이 동작 rolling vine이라서 오른쪽부터 회전, 그 다음에 왼쪽 회전입니다. 1, 2, 3, 4, 5, 6, 7, 8. 그러면 두 동작이 끝났는데 이 두 동작을 두 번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 앞으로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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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nt, back, walk, back point, rolling vine 셋, 넷, 왼쪽 rolling vine 셋, 넷. 한 번 더. 1, 2, 3, 4, 5, 6, 7, 8, rolling vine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옆으로 보고 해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동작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1, 앞으로 살짝 몸을 수그리시고 2, 3, 4에서 뒷발 들었다 놓고 그 다음에 5, 6, 7, 8에서는 손을 꺾으셔서 발을 sweep으로 주는 겁니다. 1, 2, 3, 4, 5, 6, 7이죠. 다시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이렇게 하면 5동작 끝났고요. 자, 6동작 다이아몬드 스텝인데 다이아몬드 그대로 다이아몬드 스텝인데 오른발이 앞으로, 사선 앞으로, 그 다음에 왼발이 정면으로 갈 때 체중 이동을 완전히 하는 겁니다. 1, 2, 3, 4, 5, 6, 7, 8. 그렇게 해서 됐고, 그 다음 동작 일곱 번째 동작이죠.
1 and 2, 3, 4는 holding하고 제자리에 서있습니다. 다시 1 and 2, 3, 4, 5, 6, 7, 8. 마지막 동작 1, 2, 3, 4. 자, 나갈 때 1, 2, 3 입을 맞춰서 1을 그리면서 3, 4, 5, 6, 7, 8 뒤로 네 동작 오는 겁니다. 자, A 동작부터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A 동작 오른쪽 점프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3 동작 3 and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5, 2, 3, 4, 5, 6, 7, 8. 6, 2, 3, 4, 5, 6, 7, 8. 7, 2, 3, 4, 5, 6, 7, 8. 8, 2, 3, 4, 5, 6, 7, 8. A 동작 끝났습니다. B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5, 5 동작 5, 2, 3, 4, 5, 6, 7, 8. 6, 2, 3, 4, 5, 6, 7, 8. 7, 2, 3, 4. 아, 틀렸습니다. 7, 2, 3, 4, 5, 6, 7, 8. 8, 2, 3, 4, 5, 6, 7, 8. 이상입니다.